We are far, we just so 일렁이는 별들.
그런데 엔지니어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. 잠시 정적이 흐르고
요게
다시 시작된 녹음.
We make it high, high.
너무 쪼면 안 돼. 호흡이 있어야 돼.
네. We make it high, high.
아, 또 애 같아진다. 다시 한번.
또
연이어 다른 멤버들의 녹음이 이어지고
너무 죽어 있어.
밤새도록 너와 나 keep the
됐다.
시작되는
도현아, 너가 여기 B 안 돼? 도현이 어디 가니? 여기 안 될 것 같아?
거기요? 근데 거기 진성으로 해야 되는데 진성이 가성으로 해갖고.
안 올라가? 이제 내가 너네 소리 안 들어도 사실 이 정도 할 수 있겠다라는 겐소가 쓴단 말이야.
네.
근데 지금의 고민은 다 잘해서가 지금 고민이 아니고 지금 많이 부족해서 고민이 생긴 거란 말이야 이게.
네.
간만에 옛날 거 한번 들어볼래? 너네 처음 막 와가지고 녹음할 때?
에너지틱. 아, 에너지틱 진짜. What's going on? Yeah. 잠깐 쉬어.
와. 그지? 늘지? 이게 는다니까?
예전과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 실력.
Shimmy shimmy Ko Ko Bop I think I like it.
동표만 들어도 달라지지 않았어? 동표 너가 들어도?
네.
이게 늘어. 왜 느는지 알아? 이렇게 하면 늘어. 밖에 나가면 진짜 너네 말고 많잖아.
네.
다 갑자기 떴다 사라지는 애들도 많고 다 그런단 말이야. 근데 힘들어 진짜 이렇게 하면. 네. 근데 이제 데뷔가 진짜 코앞이란 말이야. 무시 안 당하려면 이게 해야 돼.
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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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또 봬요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테스트 녹음 때 들은 쓴소리를 밑거름 삼아 다시 발성부터 연습을 시작하는데요.
오케이. 끝에 아 놓지 마.
모두가 수업을 마친 시간. 레슨실에 혼자 남은 동표.
변성기가 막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가성이 되게 안 나왔었거든요. 그때 제가 변성기 때 노래를 되게 잘못 배웠어가지고 그래서 가성이 안 돼서 가성, 진가성 연결하는 거 그런 걸 한참 거의 한 3개월 동안 계속 해서 이제 가성이 좀 그때보다 많이 자유자재가 된 것 같아가지고.